Always be classy. 아, 지난번부터 이 시계 브랜드별 입문 모델이 뭔지 보여드리는 컨텐츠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는 좀 더 대중적인 브랜드들의 입문 시계에 대해서 다뤘었습니다. 티쏘부터 시작해서 론진, 태그호이어, 튜더 여기까지 진행을 했었죠. 이번 편부터는 명품 시계 브랜드들이 대거 등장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컨텐츠의 취지는 제 주변 지인들이 땡땡 브랜드에서 가장 저렴한 시계가 뭐냐, 땡땡 브랜드를 찾려면 최소 얼마가 있어야 되냐, 뭐 이런 거를 많이 물어봐가지고 이걸 이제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각 브랜드별로 가장 저렴한 최저가 시계가 뭔지 알아보고 그걸 클래씨는 추천드리는지 아니면 아 이거보다는 이거 사시는 게 낫다, 한마디로 비추천드리는지 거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시계 브랜드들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 혹은 개인적인 의견이 궁금하신 분들은 가격대별 시계 추천 컨텐츠를 쭉 정주행하시면 재밌거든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의 첫 번째 브랜드는 오메가입니다. 천팔백사십팔 년에 스위스에서 설립된 브랜드죠. 제 생각에 롤렉스 다음으로 인지도가 높지 않나. 스와치 그룹의 대표 브랜드이자 올림픽 timekeeper, 제임스 본드 마케팅, 그리고 아폴로 우주비행사들이 차고 세계 최초로 달에 간 일명 문워치, 스피드마스터로 유명합니다. 현재 구매 가능한 가장 저렴한 남성 시계는 아무래도 드빌이겠죠. 드빌 프레스티지 coaxial 크로노미터 삼십구 점 오 밀리미터 모델입니다. 말 그대로 삼십구 점 오 밀리미터 드레스 워치이고요. 씨오에스씨 크로노미터 인증을 받은 칼리버 이천오백 coaxial 자사 무브먼트를 탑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크 패브릭 패턴의 그레이 다이얼, 그리고 인덱스와 hands, leather strap이 블루 컬러, 스테인리스 스틸이고요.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래스, 그리고 세 시 방향의 데이트 창이 있습니다. 가격은 공홈 기준 사백사십만 원이에요. 드빌은 제가 가격대별 시계 추천 컨텐츠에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드레스 워치로서 오메가의 주류 라인은 아니거든요. 시마스터나 스피드마스터 이런 쪽이 이제 좀 주류다 보니까. 근데 좀 딜레마인 게 시마스터 아쿠아테라 혹은 다이버 삼백 같은 시계들이 칠팔백만 원대로 가격이 치솟았어요. 그래서 입문 모델이랑 가격 차이가 막 거의 두 배가 나는 거죠. 가장 저렴하게 오메가를 진짜 경험을 해보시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개인적으로는 엄청나게 추천드리는 모델은 아니지만 이 가격대에서는 선택권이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어, 브라이틀링입니다. 천팔백팔십사 년에 설립된 스위스 명품 시계 브랜드죠. 크로노그래프 기술력이 세계 최정상급인데 특히 크로노그래프의 푸시 버튼을 처음으로 만들어서 혁신을 가져왔었죠. 브라이틀링에서 가장 저렴한 남성 시계는 인듀어런스 프로입니다. 가격이 사백칠십팔만 원이에요. 브라이틀링 로고가 현재는 그냥 B로 바뀌었어요. 저는 예전에 그 날개 달린 B 로고를 훨씬 좋아합니다. 뭔가 좀 더 브라이틀링답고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게 다 최신 로고, 그냥 B 로고로 변경이 돼서 아쉬웠단 말이죠. 하지만 이런 저가 라인에서는 그 날개 달린 로고가 아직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인듀어런스 프로 같은 경우에는 브라이틀링에서 몇 안 남은 쿼츠 모델이고요. 정말 완전한 스포츠워치라고 볼 수 있겠죠. 케이스가 브라이트라이트라는 이 브라이틀링에서 개발한 소재의 케이스인데 티타늄이나 스틸보다 더 견고하고 가볍다고 합니다. 이 색상이 여덟 가지로 엄청나게 다양해요. 케이스 크기는 사십사 밀리미터이고 백 미터 방수, 그리고 러버 스트랩이고 사파이어 양면 무반사 글래스, 그리고 날짜창이 있고 크로노그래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인듀어런스 프로, 어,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브라이틀링은 최소 어벤져부터가 브라이틀링다운 디자인이자 라인업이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가격이 거의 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백만 원 정도면은 예산을 진짜 조금 늘리셔서 차라리 어벤져로 가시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까르띠에입니다. 천팔백오십삼 년에 설립된 프랑스 명품 브랜드이고 지금은 리치몬트 그룹 소속이죠. 보석과 시계가 유명한 브랜드이고 기준에 따라서 항상 논란이 있긴 하지만 세계 최초의 현대적인 손목시계를 만든 브랜드로 분류됩니다. 그게 산토스죠. 까르띠에에서 가장 저렴한 모델은 탱크 머스트 워치입니다. 이런 탱크 디자인이 무려 천구백십칠 년에 제작이 됐어요. 굉장히 오래됐죠. 그러면서 지금 봐도 굉장히 예쁜 클래시컬한 디자인이다. 이게 탱크 솔로가 단종되고 리뉴얼돼서 나온 모델인데 지난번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렸지만 거의 비슷합니다. 언뜻 보기에는. 까르띠에 탱크 머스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스퀘어 형태다 보니까 진짜 취향에 따라서 크기를 고르시거든요. 남성분들도 스몰을 찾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노커스의 박지원 대표님도 스몰 사이즈를 착용을 하시죠. 그래서 스몰, 라지 이런 사이즈는 취향에 따라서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 참고로 가격은 스몰 모델이 사백십구만 원, 이 라지 모델이 사백삼십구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 차이죠. 이 탱크 머스트 같은 경우에는 쿼츠 시계가 있고 빛으로 충전할 수 있는 솔라비트 라인이 있습니다. 근데 둘이 가격이 동일해요. 개인적으로는 둘 중에 쿼츠 모델을 더 선호합니다. 쿼츠가 좀 더 그래도 까르띠에답다고 생각이 들고 스트랩이 송아지 가죽 스트랩이에요. 근데 솔라비트 같은 경우에는 이 스트랩이 페이크 레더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까르띠에서 솔라비트를 엄청 미는 것 같긴 해요. 나중에는 뭐 다 솔라비트로 바뀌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탱크 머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 스퀘어 타입의 케이스를 가진 대표적인 시계이죠. 삼십 미터 생활방수가 되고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 로만 인덱스, 그리고 블렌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까르띠에 탱크 머스트 당연히 저는 추천합니다. 근데 매장에서 구하시긴 힘들죠. 보통 이제 피를 주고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또 열심히 매장을 <laughs> 가보시면 구할 수 있긴 하더라고요. 제 주변에서 몇 명이 구했습니다. 참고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줄질을 원하시면, 한마디로 스트랩 교체를 자주 하시는 분이라면 steel bracelet 모델로 시작을 하셔서 가죽 스트랩을 추가 구매하시는 게 가격적으로 더 이득입니다. 남성분들은 제가 steel bracelet을 별로 추천드리지 않는데 여성분들이 차시면 예쁘더라고요. 팔찌 같기도 하고. 다음은 IWC입니다. 참고로 제가 지난편에 아이더블유씨의 포르투기저를 착용을 하고 진행을 했었는데, 이 IWC는 천팔백육십팔 년에 미국의 시계 제작자인 플로렌타인 존스가 스위스 북부의 샤프하우젠에서 창업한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재밌는 게 보통 스위스의 시계 브랜드들이 조금 프랑스 쪽에 가까이 있는데 IWC는 독일 쪽에 가까이 있어요. 그것 때문인지 이미지가 좀 다른 느낌이 들거든요, 개인적으로는. 현재는 리치몬트 그룹 소속이고요. 최근에 IWC에서 주최한 watchmaking class에 초대가 돼서 시그니엘에 다녀왔는데 정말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런업님이 같이 초대가 되셨어요. 그래서 런업님 영상에 뭘 했는지 <laughs> 자세히 올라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IWC에서 가장 저렴한 최저가의 시계는 뭐냐? 파일럿 워치 오토매틱 삼십육 모델입니다. 가격이 육백오십만 원이에요. 이름 그대로 케이스 직경은 삼십육 밀리미터이고 스테인리스 스틸, 그리고 생활방수가 되고요. 셀리타 수정 무브먼트인 칼리버 삼오일일일 오토매틱 무브먼트가 탑재되어 있고 사십이 시간 power reserve, 양면 반사 방지 코팅된 도명 사파이어 글라스, 그리고 날짜창이 있습니다. IWC 하면은 파일럿 워치가 사실 이제 역사와 헤리티지 면에서 대표 모델 중 하나인데, 저는 사실 이제 파일럿 워치 오토매틱을 구매하실 바에는 예산을 좀 더 추가하셔서 IWC의 상징적인 모델인 마크 이십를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가격이 칠백삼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훨씬 더 인지도 있고 IWC의 군납 아이덴티티와 헤리티지가 대표적인 모델이어서 이렇게 가시면 후회가 없으실 거예요. 다음은 파네라이입니다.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천팔백육십 년에 설립된 회사이고요. 천구백삼십육 년에 이탈리아 해군의 라디오미르를 납품을 하면서 시계 제조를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 천구백오십 년에 루미노르를 개발을 했는데 이 시계의 그 크라운 모양이 파네라이의 시계들을 상징하는 특징이 되었죠. 현재는 스위스에서 시계를 제조하는 리치몬트 그룹 산하의 브랜드입니다. 파네라이에서 가장 저렴한 모델은 루미노르 베이스 로고 모델이에요. 넘버 천팔육 모델. 이게 칠백사십만 원인데요. Hand winding 기계식 시계이고 파네라이 in-house 제작 피 육천 칼리버 movement가 탑재가 되어 있고 직경은 사십사 밀리미터, 스테인리스 스틸이고 백 미터 방수가 되고요. 그리고 삼 일간의 power reserve를 자랑합니다. 이것도 뭐 예쁘고 이제 굉장히 가치 있긴 한데 기왕 파네라이에 입문을 하실 거면 저는 조금 더 인기 있는 주류 모델인 루미노르 오토 조르니를 추천드립니다. 넘버가 구백십사 번 모델이죠. 대신 가격이 확 뛰긴 합니다. 공홈 기준으로 구백삼십사만 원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름 그대로 팔 일짜리 power reserve movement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훨씬 더 선호하는 모델이에요. 다음은 드디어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롤렉스입니다. 뭐 말이 필요 없는 명품 시계 브랜드의 상징이죠. 시계를 모르는 사람들도 다 아는 브랜드. 이 롤렉스는 천구백오 년에 영국 런던에서 시작해서 천구백십구 년에 스위스 제네바로 회사를 옮기게 됩니다. 쿼츠 파동 때 이제 대부분 이런 명품 시계 브랜드들이 엘브이엠에이치나 뭐 리치몬트나 스와치 그룹 같은 대기업에 많이 인수합병이 됐는데 롤렉스는 어디에도 소속되어 있지 않고 세계 최대의 단일 명품 시계 브랜드가 됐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브랜드의 마케팅이 워낙에 주목을 받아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롤렉스는 기술력 또한 굉장하죠. 역사적으로 이제 이뤄낸 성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도 이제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렸었고요. 롤렉스의 최저가 모델은 아무래도 오이스터 퍼페추얼 모델입니다. 삼십육 밀리미터가 칠백팔십만 원, 그리고 사십일 밀리미터가 팔백이십만 원이죠. 근데 아시다시피 롤렉스는 정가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매장에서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이죠. 어쨌든 이 케이스 크기는 남성분들도 삼십육 밀리미터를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뭐 취향에 따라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oyster steel 케이스, 그리고 긁힘 방지 사파이어 크리스탈 glass 백 미터 방수가 되고요. Domed bezel입니다. Flat한 그런 bezel이죠. 그리고 롤렉스 in-house movement인 삼이삼공 movement가 탑재가 됐고요. 칠십 시간 power reserve, 삼 열 solid link bracelet, sunray 다이얼, 다이얼 컬러는 매우 다양합니다. 네, 오이스터 퍼페추얼이 젊은 분들 커플 시계로도 좀 많이 하시고 롤렉스 입문하실 때 보통 많이 착용을 하시는데 그래도 저는 최소 데이트저스트 fluted bezel로 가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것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정가는 크게 의미가 없어가지고 제 생각은 그렇다는 겁니다. 다음 브랜드는 예거르쿨트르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또 의신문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보통 이제 여기서부터는 하이엔드 브랜드로 분류가 되죠. 인지도도 조금씩 이제 떨어지고 하지만 엄청난 역사와 막 heritage와 기술력과 그런 것들을 가진 브랜드들이 이제 등장을 해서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은 환장하시는 그런 브랜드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입문 모델이 이제 공홈 기준 정가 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예거르쿨트르는 천팔백삼십삼 년에 설립된 스위스 시계 브랜드이고요. 현재는 리치몬트 그룹 소속입니다. 시계 제작 기술력으로는 거의 전세계 최상급 브랜드이죠. 세계 최고의 시계 브랜드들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빅 파이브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도 예거르쿨트르의 에보슈 movement를 수정해서 수정 movement를 만들어서 탑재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브랜드들이 예거의 movement를 사용한 역사는 굉장히 오래됐죠.
예거르쿨트르에서 가장 저렴한 모델은 리베르소 클래식 monoface 모델입니다. 남성분이 차시기에는 사십 점 일 밀리미터, 이십사 점 사 밀리미터 이 정도 사이즈가 그래도 적당하죠. 쿼츠 모델인데 가격이 천오십만 원입니다. 이 정도 사이즈를 보통 medium thin 사이즈라고 얘기를 하죠. 아르데코 스타일의 디자인, 그리고 square 형태의 케이스를 가지고 있고요. 스틸 모델이고 생활방수, 그리고 악어 가죽 스트랩, 말씀드렸듯이 쿼츠 movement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베르소 같은 경우에는 그 이름의 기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시계를 이렇게 뒤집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double face 같은 경우에는 뒤에도 또 watch face가 있는 경우가 있죠. 근데 이 모델은 monoface여서 보통 뒤에다가 각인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monoface에 나중에 아들 이름을 좀 새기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어요. 리베르소를 저는 처음에는 사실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계속 리베르소를 접하다 보니까 지금은 또 갖고 싶은 시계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제 리베르소의 뭐 종류들이 있죠. 클래식, 트리뷰트, 원 막 이런 식으로 종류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리베르소는 트리뷰트가 가장 예쁘더라고요. 가장 이제 눈에 띄는 부분은 클래식은 아라비아 숫자 인덱스로 되어 있고 트리뷰트 같은 경우에는 바 인덱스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트리뷰트가 아르데코 디자인이 훨씬 더 아름답게 구현된 느낌이어서 저는 기왕 <laughs> 천만 원 넘으신 거 조금 더 예산을 추가하셔서 트리뷰트를 구매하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블랑팡입니다. 천칠백삼십오 년에 설립된 스와치 그룹의 명품 시계 브랜드이죠. 세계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진 시계 브랜드입니다. 중간에 한번 망했다가 재오픈을 해서 존속 기간으로만 치면 바쉐론 콘스탄틴에 밀리지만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예요. 그리고 최초의 다이버 watch인 피프티 패덤스를 만든 브랜드이기도 하죠. 블랑팡에서 가장 저렴한 최저가 시계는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피프티 패덤스 바티스카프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천구백오십삼 년에 출시된 세계 최초의 모던 다이버 watch가 피프티 패덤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의 다이버 watch 원형이 여기서 기원을 했습니다. 미 해군 네이비실에서 실제로 사용됐던 진짜 다이버 시계이고요. 가장 저렴한 모델은 직경이 삼십팔 밀리미터인데 사십삼 밀리미터 모델이 원조입니다. 삼백 미터 방수가 되고요. 스틸 케이스, 그리고 날짜창이 있고 형광 인덱스, 블랑팡의 칼리버 일일오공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power reserve는 무려 백 시간입니다. 삼십팔 밀리미터 모델이 천삼백이십육만 원이고요. 사십삼 밀리미터 모델은 천사백오십삼만 원입니다. 바티스카프 같은 경우에는 뭐 인기가 꽤 많은 모델이어서 블랑팡 입문 모델이지만 이 가격을 주고 살만한 것 같다. 물론 이제 시계를 많이 가지고 계시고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라는 전제 하에 말이죠. 네, 숨가쁘게 여기까지 달려왔는데요. 딱 이번 화까지 두 편으로 끝내려고 했는데 지금부터 말씀드릴 브랜드들이 소위 말하는 빅 파이브, 세계 오 대 시계 브랜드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브랜드들을 같이 이렇게 묶는 것보다는 따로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다. 왜냐면 이제 워낙에 뭐 history와 heritage와 기술력, 성과, 브랜드 가치 측면에서 정말 드릴 말씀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종 삼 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오 대 시계 브랜드의 입문 모델들은 과연 어떤 모델들이고 가격은 얼마일까요? 다음 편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ways be classy.